비가 오고 있는데요. 비가 오면 안 되는데. 네, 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CAMLIFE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GH7이 발표된 걸 알고 계시죠? 이 GH7이 어떻게 출시될지 정말 기대를 했는데 이번에 나온 스펙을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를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파나소닉 루믹스 GH6 카메라고요. 오랜만에 꺼냈습니다. 모든 걸 오토포커스에 맡겨둔 채 촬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렌즈는 1025mm f1.7, 네, 뭐 이 마포에서 무적 최강자 렌즈라고 볼 수 있죠. 그거를 세팅을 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은 제가 이 GH7을 가지고 뭐 어떤 걸 얘기할까 고민하다가 이 GH6를 사용한 입장에서 이게 달라졌으니 정말 좋아졌다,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들 중심으로 말씀드리고 마지막 제 결론은 끝에 알려드릴게요. 이번 GH7이 출시하면서 최상급의 기능들을 다 넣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사용자 경험에서 말씀드리자면 GH6의 장점들 그리고 G9 마크 2의 장점을 모두 합쳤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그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가 이건 정말 좋아졌다 하는 것들 뽑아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오토포커스의 변화입니다. 이전 GH6 같은 경우는 위상차 오토포커스가 아닌 컨트라스트 추출 방식의 오토포커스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있었고 S5 마크2, S5 마크2X 그리고 G9 마크2 버전으로 가면서 이게 위상차 방식으로 변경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이 오토포커스 성능이 엄청나게 상승이 됐습니다. 더 좋아졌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레벨 자체가 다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G9 마크2를 쓰면서 오토포커스를 굉장히 만족을 했었는데 그 오토포커스가 GH7에도 그대로 들어가 있다. 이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너 AF 잘 잡고 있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는 애플 ProRes RAW 내장 녹화가 가능하도록 됐습니다. 참고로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것도 애플 ProRes 코덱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GH6는 RAW 촬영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이번 GH7으로 가면서 RAW 촬영이 되게 되었다. 사실 이 애플 ProRes 같은 경우는 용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도 거의 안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애플에서 갑자기 애플 ProRes 촬영이라는 거를 아이폰에 넣다 보니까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으면서 조금 더 대중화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애플 ProRes RAW로 촬영할 경우에 Final Cut Pro에서 편집을 할 때 ISO도 모두 다 세팅을 잡아줄 수가 있고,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 세팅도 잡아줄 수가 있고, 촬영할 때 내가 잘못 촬영한 정보들을 모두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게 굉장히 많은 용량을 잡아먹기 때문에 후반에서 편집할 때도 그만큼 컴퓨터 사양과 이 환경이 따라줘야 된다는 그런 것도 필수로 와야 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반인들보다는 상업적인 현장에서 워크플로우를 중요시하면서 고퀄리티를 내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한 스펙이지 않나.
즉 일반인들에겐 고스펙이라는 말씀이죠. 뭐 일단 <laughs> 여기까지가 뭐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이 들고요. 4K 120프레임 non-crop 들어가고 있고, 요건 G9 마크2에도 들어갔죠. 그리고 대부분의 사양들 그리고 이 외형적인 부분들도 동일하다고 생각은 듭니다. 이미 S5 마크2나 G9 마크2에서 보여주고 있는 실시간 LUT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루믹스 랩에서 이미 보여주고 있는 실시간 LUT을 다운받아 가지고 바로 색상을 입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외장 레코더를 장착했을 경우에 32비트로 녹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전 이 외장 레코더를 보고 조금 놀랬던 게 이어폰 단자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XLR로 shotgun 마이크 두 개를 연결을 하고 나머지 3.5파이에다가는 뭐 무선 마이크 요새 잘 나오니까 그런 거를 세팅해서 촬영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채널로 수음을 할 수가 있어서 음향 사고가 일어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만 이게 rigging이나 그리고 이 레코더를 달게 되면은 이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보다는 거치해 놓고 캠코더처럼 촬영하면서 높은 퀄리티의 안정적인 촬영을 하는 카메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네요. 그리고 요건 조금 대박인 것 같은데 유료로 키를 사게 되면은 ARRI 로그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카메라에 Vlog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ARRI에서 제공하는 로그로 촬영할 수 있다. 요것도 꽤나 경쟁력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무료는 아니지만 ARRI 카메라가 굉장히 비싼 시네마 카메라잖아요. 그 시네마 카메라의 로그를 한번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다. 요거는 네, 저도 개인적으로 한번 써보고 싶은 것 같아요. 뭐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GH6에서 크게 변화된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G9 마크2, S5 마크2에 있는 기술을 넣었기 때문에 뭐 다른 스펙들은 크게 눈에 들어오진 않습니다. 다만 조금 충격적인 건 이 GH6와 GH7의 공식 발매 가격이 똑같습니다. 네, 뭐 사실 저도 이 GH6들 사실 뭐 이 GH6도 제가 직접 돈을 주고 구매한 카메라이기 때문에 애정이 있어서 아직까지 좀 처분하지 못하고 계속 가지고 있긴 했었는데, 이 GH6는 일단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좀 총평을 하자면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GH6가 처음 나올 때 만약 위상차 오토포커스를 달고 나왔다면은 이 영상 업계에서 표준 카메라가 되었을 수도 있는데, 그 사이에 FX3라는 카메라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거기 있는 takedown FX30까지 이 시장을 좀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GH7이 나온 시점은 살짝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GH6 때 요 정도의 스펙으로 나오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하면은 제가 GH6 살 때 GH7 스펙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Oh, I got lost on the way to you in an orange sky by the ocean blue.